염불과 정혜. 묻기를 이 말을 들은 제공들은 말했다. 지금 때가 말법이라 정도가 숨었거늘 어찌 정혜만을 힘쓸 수 있겠는가? 차라리 미타를 부지런히 염하여 정토의 업을 닦는 것만 못하리라. 답하시길, 비록 시간은 흐르고 변했다 하지만 우리 마음의 본성은 변할 수 없는 것이니 흥세를 인정하는 것은 방편을 베푼 삼성래의 공교적인 소견일 뿐 지혜 있는 사람이라면 응당 그럴 수 없다. 그대들이나 나는 최상승의 법을 만나서 보고 듣고 익혔거니 어찌 다생의 수견이 아니겠으며 스스로 경사로 여길 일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도리어 이런 분을 끊을 마음을 내어서 건교의 학인이 됨을 달게 여긴다면 이것은 곧 선조를 저버리고 마지막에는 부처의 종자를 끊는 사람이 되는 것이로다. 염불하고 독경하며 만행을 닦는 것은 사문이 생활 속에 함께하는 항상한 법이니 어찌 서로 방해가 있으랴. 그러나 근본을 궁구하지 않고 현상에만 집착하여 밖으로 구하는 것은 지혜 있는 이의 웃음을 살까 두려웁도다. 화엄론에 이르시되 이 일승교문은 근본지로서 이루는 것이니 이름을 일체지승이라 한다. 무한대한 시방세계의 공간이 곧 부처님의 경계가 되는 것이니 그러므로 모든 부처님이나 일체 중생의 마음과 경계가 서로 사귀어 들어감이 그림자가 겹치듯 하는데 부처님이 계신 세계다 안 계신 세계다 말할 것이 없으며 상법이니 말법이니도 따질 것이 없어서 그 어느 때나 항상 부처님이 나심이며 항상 정법이라 하심은 이것이 곧 구경의 진리를 말씀한 경이고 더러운 이 세계와 깨끗한 저 세계를 따지며 부처님이 계신 곳, 계시지 않은 곳, 상법이 있고 말법이 있는 것을 말한 경은 다 구경의 진리를 말씀하지 않은 경이라고 하셨다. 또 이르시되 여래께서 삿된 소견에 떨어진 일체 중생을 위해 출현하시어 복덕의 경계를 간략하게 조금 말씀하셨지만 실제로 여래는 나심도 없고 하신 말씀도 없는 것이니 오직 도로 더불어 상응하는 이라야만 지혜와 경계가 한 가지로 융해하여 여래가 출현하고 사라진다는 소견을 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다만 선정과 혜간이 두 문으로서 마음의 때를 다스릴 것이니 생각이 있고 현상이 있어서 악연으로 도를 구하면 마침내 상응하지 못하리라. 모름지게 지혜 있는 사람을 의지하여 스스로 교만을 꺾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사무쳐야만 바야흐로 정과 해 두 문을 가리어 결단한다고 하시었다. 옛 성인이 가르치신 취지가 이 같거니 어찌 감히 경솔하게 문득 허망되이 베풀 수 있겠는가. 명세코 간절하게 말씀하신 구경의 진리를 쫓고 방편으로 베푼 말씀에 의지하지 말 것이다.
우리들 사문이 비록 말법에 나서 품성이 둔하고 어리석으나 만일 스스로 물러나서 현상에 집착하여 도를 구한다면 그 전부터 배워 얻은 정혜의 묘무는 그 어느 사람이 행할 일인가. 행하기 어렵다 하여 버리고 닦지 않는다면 지금 익히지 않으므로 앞으로 다급을 지낸다 해도 더욱 어렵게 될 것이며, 만일 지금 억지로라도 닦는다면 그 닦아 익힌 힘 때문에 닦기 어려운 행이 점점 어렵지 않게 될 것이다. 옛적에 도 닦는 이들이 또한 범부에서부터 오지 않은 이가 누가 있었으며 모든 경과 논 가운데 그 어디에 말세 중생의 절대의 구경법 닦음을 허락하지 않은 데가 있었던가. 원각경에 이르시되 말세의 중생들이 마음 가운데 허망한 생각을 내지 않으면 이 사람은 곧 현세의 보살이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으며, 화엄론에 이르시되 만일 이 법이 범부의 경계가 아니라 보살이 행할 일이라고 한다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불지견을 없애어 정법을 파괴할 사람이다 하셨으니 모든 지혜 있는 자는 마땅히 수행을 부지런히 하지 않을 것이냐. 설사 행하여 당장 증득하지 못하더라도 거룩한 씨앗을 잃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세에 쌓아 익힐 훌륭한 연을 이루는 것이니, 그러므로 유심결에 이르시되 듣고서 믿지 않더라도 오히려 불종자의 인을 맺을 것이요, 배우고서도 이루지는 못하더라도 오히려 인천의 복을 지낸다 하신 것이다.